왜? 이거 안 마셔? 이거 안 마셔?
이거 마셔요?
응.
왜 마셔요? 맛있는 거 많은데.
이게 얼마나 맛있는데.
어디가 맛있어요?
이게 이거 느끼함 없애는데 이게 최고야. 아, 감사합니다.
우와!
아, 이게 닭강정이구나.
되게 양념이 고추장 맛이 확 난다 이거는.
음.
그리고 확실히 올드 스쿨 분위기랑 맞게 맛 자체도 음, 옛날 옛날 양념통닭 맛.
그러네. 음. 치킨 먹고 딱 요걸 먹으면 기가 막히다니까.
예, 예. 뭐 그렇게 먹게요.
음. 잘 어울려 생각보다.
어우, 치킨 맛을 완벽하게 잡아먹네요.
어.
치킨무가.
너 형이 착하지?
예.
그지?
네.
그러니까 착한 티가 나. 친형이 착한 티가.
동생이 착하죠.
어?
동생이 착하죠.
어떻게 알았어?
착한 티가 나요, 동생이.
<laughs> 아, 저.
<laughs>